다시 25년도는 개띠들이 움직여야 되는 시기야. 24년도에는 딱 갇혀갖고 그 안에서만 있었지만은 25년도는 다시 또 우리 밖으로, 다시 우리 밖으로 나가서 내가 활보를 해야 되는 시기.
네네. 음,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제가 2025년 개띠분들의 신년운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네네.
저희가 항상 개띠분들의 신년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 개띠분들 하면은 선생님이 딱 떠오르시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2024년도 같은 한 해에는 어떻게 넘어오셨냐면은 대부분 보시면은 2023년도까지는 개띠분들이 되게 바쁘게 막 움직이는 한 해였어요.
네. 네.
23년도는.
네네.
근데 24년도 같은 경우는 뭐냐면 밖으로 움직이는 것보다 이 안에서 생각을 하고 구상을 하고 뭔가 계획을 하고 이런 게 막 이렇게 많이 하면서 넘어오는 한 해가 24년도였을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조금 개들이 움츠려 있는 시기였지.
음,
막 개는 말 그대로 막 돌아다녀야 되는데 24년도 한 해 같은 경우는 딱 틀 안에 갇혀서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하고 뭔가를 갖다가 하려고 준비를 하려고 막 이렇게 계획을 하는 그런 한 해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24년도 개띠분들이 24년도에는 그닥 힘을 펼칠 수 있는 시기는 아니었어.
네네. 음, 네네.
근데 2025년도 푸른 뱀에 을사년을 갖다 딱 25년도에 만났을 때는 개들이 어떻게 변하냐? 개띠분들이 다시 또 활발하게 또 막 동서남북을 이제 활보를 하고 뛰어다니고 막 이제는 움직이는 또 힘이 강한 또 그 한 해가 25년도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개띠분들이 또 한 번의 힘을 펼칠 수 있는 시기를 만났다고 보셔야 돼.
음,
개띠분들이. 그리고 이 개띠분들 특징을 보면은 일단 첫 번째, 언변이 좋아.
아, 말을 잘하시는구나.
말을 잘한다고 그러지. 말을 너무 잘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 저 사람이 약간 사짜가 있는 것 같아. 말을 너무 잘하니까 이 사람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는 띠 중에 하나가 또 이 개띠분들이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말을 잘하다 보면 어떻게 돼? 개띠분들이 사람을 잘 봐.
음, 음, 네.
이 촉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직감. 이게 또 뛰어나.
음,
상대방을 딱 해갖고 딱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갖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하면은 이 사람은 어떨 것 같아. 아, 이 사람은 좀 이런 것 같아.
음,
그게 또 맞아. 개띠분들이 그래서 그런 촉하고 그런 직감이 좀 강한 분들이 많고, 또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좀 많다고 보셔야 돼.
네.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동서남북을 갖다가 분주하게 돌아다니면서 내가 벌어, 내가 뛰어서 내가 먹고 사는 사주나 마찬가지야.
네.
근데 또 이 양반들은, 이 개띠분들은 그렇게 본인들이 자수성가를 해야 무너지지가 않아.
음, 네. 어,
부모 덕을 받게 되면은 조금 부모 덕을 받아서 뭘 하게 되면은 좀 힘들어.
네.
그러니까 개띠분들은 내가 벌어야 돼.
음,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리고 개띠분들은 끌려가는 것보다 자기가 끌고 가는 게 더 강한, 그런 게 강한 게 성향이 있는 분들이 개띠분들이 좀 많거든요.
네네. 음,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타의보다는 내가 자의로, 내가 좋아야 좋은 거고, 내가 저걸 해야 하는 거고, 이게 딱 호불호가 딱 갈려 있어.
음, 음, 하는 거고. 나눠져 있구나.
이 양반들은.
아, 딱 자기만의 선이 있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 선을 갖다가 딱 지키려고 하지. 그리고 개띠분들은 자기한테 들어오는 거는 웬만하면 안 나가게끔 꽉 붙들고 있는 게 좀 강해.
음, 네. 음, 네.
이게 금전이 됐든지, 이런 것도 금전도 들어오면은 지키려고 힘이 되게 강하지.
음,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금전이 들어오면은 잘 안 나가고 안 풀라고 하지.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아유, 저는 옛날을 보면은 저런, 자린고비처럼 저 구두쇠라고, 이런 분들이 그런 반면에 또 개띠분들은 쓸 때는 또 펑펑 써.
네. 음, 네.
쓸 때는. 그런 성향을 좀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많은 게 이 개띠분들이에요.
음,
근데 어찌됐든 25년도를 갖다가 딱 만났어.
네.
아, 이제 다시 내가 다시 또 활보를 해야 되겠다.
네네.
내가 또 다시 움직여야 되겠다. 내가 또 다시 사람들을 또 만나야 되겠다.
음, 네.
이런 긍정적이고 이런 새로운 다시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변화가 되게 강한 한 해가 바로 25년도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 개띠분들은 사람을 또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25년도에는 또 인간관계도 또 되게 좋은 한 해라고 보셔야 돼요.
그쵸. 아, 네네.
좋은 한 해. 그리고 24년도에는 개띠분들이 잔가지 치는 시기야.
음, 네.
잔가지 치는 시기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버릴 건 버리고, 일적인 부분이 됐든, 사람도 마찬가지야.
끊어낼 건 끊어내고,
내가 조금 보낼 사람은 보내고, 내가 잘라야 될 사람은 자르고, 정리를 하는 시기가 2024년도였고, 25년도는 다시 내가 새로운 사람들을, 이 사람 저 사람 하나하나씩 내가 포섭을 하고, 하나하나씩 나한테 또 그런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는 또 그 한 해가 25년도거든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개띠분들이 25년도 2월달, 5월달 같은 경우는 정말로 좋은 달이야.
네네. 네.
2월, 5월달, 2월달하고 5월달 같은 경우는 뭔가의 새로운 문서가 들어오는 시기, 뭔가의 새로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 금전이 또 풀리는 시기가 2월하고 5월달이야.
네. 음,
그리고 이 개띠분들이 25년도에는 부동산에, 이 동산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이 부동산의 또 운이 정말 강하고 부동산의 운이 또 좋은 시기가 2025년도야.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디를 갖다가 투자를 했었어.
네.
내가 어디다가 투자를 하고 내가 그걸 묻어놨었어.
음,
근데 이게 갑자기 25년도에는 뭔가가 막 작용을 해갖고서 이게 갑자기 부동산이 좀 뛴다든지 이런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생각지도 않았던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런 부동산, 동산의 그런 문서도 들어오는 시기, 나가는 시기가 아니거든.
음, 네. 어, 음,
이제는 25년도는 내가 들어와갖고 내가 잡는 시기란 말이야.
네네. 음,
그러니까 개띠분들은 모든 게 다 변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25년도에는.
네.
다시 내가 뭔가를 갖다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새로운 걸 갖다가 추진을 하고 새로운 사업을 하고 새로운 직업을 갖고, 그 다음에 모든 걸 갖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런 걸 갖다가 다시 뭔가를 갖다가 내 걸로 다시, 내 무리로, 내 집단으로 이렇게 만드는 이런 성향이 좀 강한 한 해가 25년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특히나 2월 달하고 5월 달에는 정말 좋은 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네.
그러니까 뭔가의 문서에 쉽게 말하면 뭐 계약을 한다든지, 뭐 문서에 중요한 걸 갖다 뭐 문서를 갖다 뭐 이렇게 한다든지 했을 때는 되도록이면 2월 달, 5월 달에 도장을 찍든지 결정을 내리는 걸 갖다 추천해주고 싶고, 그리고 또 이런 반면에 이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12띠 중에서도 25년도에 이 개띠분들은 정말로 만사형통이라고 보셔야 돼.
음, 네. 네네. 네. 네. 어,
이 양반들이. 정말.
어,
이 양반들도 이제는 25년도 같은 경우는 정말 인생의 한 획을 또 긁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한 획을 인생에.
아, 네.
그러니까 정말 좋은 한 해예요. 개띠분들.
음,
개띠분들 정말 좋은 2024년도에 본인들이 계획을 하고 했던 준비를 했던 게 25년도에는 내가 펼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한 해가 25년도 뱀띠의 한 해니까.
네. 아, 네.
그러니까 이 개띠분들 같은 경우, 자, 25년도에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네.
동산이나 뭐 이런 거, 이런 쪽으로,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는 하지만 이 개띠분들은 동산의 인연이 강하기 때문에 분명히 25년도에는 뭔가의 부동산 쪽으로, 부동산, 동산 쪽으로 내가 의도하지도 않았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주변에서 나를 갖다 자꾸 야 이거 괜찮아, 이것도 야 너 이거 했던 땅, 너 이런 부동산, 야 이거 내가 어떤 사람이 너 이거 사고 싶어 하는데 이렇게 갑자기 느닷없이 들어오는 이런 재물, 이런 게 좀 강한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25년도는 정말 열심히 뛰어다니셔야 돼.
음, 네. 맞죠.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사람을 많이 만나셔야 돼.
음, 네.
아까도 얘기했잖아. 개띠분들은 말을 잘한단 말이야.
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사람과 사람하고 만나고 부딪혀야 돼.
음,
내가 누구누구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먹고 사는 사주지, 이 양반들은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안 돼.
네. 음,
개띠분들은 내가 먼저 움직여갖고 먼저 사람을 찾아야 되고 먼저 사람들하고 부딪혀야 되고 내가 말을 해야 되고 내가 누구누구입니다라고 보여줘야 되고 그러면서 바쁘게 움직이면서 살아가는 띠 중에 하나가 이 개띠분들이란 말이에요.
네. 음, 개띠분들. 아,
그러면서 또 25년도에는 이분들이 또 건강상으로 보게 되면은 24년도는 건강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었어.
네.
근데 이 개띠분들은 25년도 건강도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는 한 해.
음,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개띠분들은 다 만난 거야, 때를.
음,
금전도 괜찮아, 사업도 괜찮아, 일도 괜찮아, 내 몸수도 괜찮아, 건강도 괜찮아. 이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25년도가 정말 뭔가를 갖다 내가 인생에서 또 한 번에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뭐 전에 기회가 왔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새로 또 기회가 오시는 분들도 25년도 같은 경우는 내가 정말 뭔가의 한 획을 갖다 딱 그을 수 있는 한 획을 또 내가 뭔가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25년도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음, 네. 어,
그러니까 그만큼 25년도는 나를 갖다가 받쳐주는 한 해야.
네.
나를 튼튼하게 일으켜줄 수 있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25년도는 나쁜 한 해가 아니에요.
음, 네. 음,
정말 좋은 해. 아까도 얘기했지만 12띠 중에서도 개띠분들은 더더욱 좋은 한 해.
어, 어, 네.
귀인도 들어오는 한 해. 그 다음에 새로운 사람도 들어오는 한 해.
음,
그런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하늘에서도 나를 갖다가 받쳐주는 한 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지금 보통 보면은 내년에 20세 되시는 병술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이분들은 뭐 대학교를 들어간 분들도 계시고 또 사회 초년으로 나오신 분들도 계신단 말이야.
네. 그쵸. 맞아요.
특히 사회 초년생 분들, 내년에 25년도 20세 되시는 병술생 분들은 너무 좋아.
음, 네. 어,
정말 좋아. 본인이 원하던, 본인이 원했던, 그런 직장이 됐든지, 그런 데 들어가서 내가 내 힘을 펼칠 수 있는 시기.
네. 어, 음, 네네.
그게 25년도고, 그 다음에 32살, 그 다음 44살, 갑술생하고, 그 다음에 임술생분들.
네.
정말 좋아요. 이분들도.
음,
특히 임술생 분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는 25년도에는 정말 다른 개띠분들 그 띠 분들보다도 임술생 분들, 그 다음에 56세 되는 경술생 분들, 이 두 분들은, 이 두 띠를 갖고 있는 개띠분들은 정말로 좋은 한 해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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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말로. 그러니까 내 25년도의 기회를 갖다가 잘 잡아갖고서 가야 향후 5년이든 10년이든, 10년이든 지금 이 갑술생하고 임술생분들, 임술생하고 경술생분들 같은 경우는 2025년도부터 향후 10년은 운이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음, 네. 완전 대운이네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2025년도가 이 디딤, 첫 디딤이 되고 내가 25년도를 어떻게 딱 땅을 갖다가 다지느냐에 따라서 이게 성이 쌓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 탑이 올라가는 그런 받침이 되는 그런 한 해가 25년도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임술생하고 경술생 분들 같은 경우는 25년도가 내가 의도치 않게 주변에서 나를 갖다가 일이 됐든 사업이 됐든 금전이 됐든 벌어주는 한 해야.
네. 네. 음, 네.
내가 움직이는 것보다 희한하게 요 뒷띠분들, 임술생하고 경술생분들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벌어주는 나를 갖다가 벌어주고 나를 갖다 도와주는 한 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그 다음에 68세 되시는 무술생하고 80세 되시는 병술생분들, 이분들은 이제 거의 이제 말년이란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말년인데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이분들은 자수성가를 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네.
그리고 자수성가를 해야만 이분들은 말년복이 있는 분들이 무너지지가 않아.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온 금전을 갖다가 웬만하면 내보내질 않거든.
음, 네.
그런 게 강하단 말이야. 그게 무술생하고 병술생 분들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말년복이 있어.
음, 네.
말년복이 있기 때문에 운은 좋아요. 운은 좋지만 일단은 나이가 사람이기 때문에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일단 건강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당뇨,
네네. 음,
당뇨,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당뇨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이 무술생하고 병술생 68세하고 80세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전부터 오던 지병, 이거는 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 게 25년도야.
네. 네네. 음, 음, 네.
건강을 좀 챙기는 시기예요. 운은 괜찮지만 건강은 좀 유념을 하고 건강은 내가 챙기면서 가야 되는 그런 시기야.
네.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운이 아무리 좋아도 나이가 먹다 보면은 그 운 좋은 운이 들어오는 걸 인간이 받을 힘이 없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내 몸으로 때리는 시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25년도는 무술생 68세, 병술생 80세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딴 거 다 필요 없고 건강만, 특히 이런 전부터 오던 그런 지병을 갖다가 좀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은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때를 만났다 생각하시면 돼.
아,
그리고 12띠 중에서도 정말 괜찮아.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12띠 중에서 을사년에 가장 좋은 띠라고 뽑으시면 개띠인가요?
정말. 네. 그렇죠. 개띠.
아,
개띠분들은 정말 괜찮아요.
음,
왜냐면 2025년도가 나를 갖다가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게 되게 강한 그런 한 해가 25년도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다시 25년도는 개띠들이 움직여야 되는 시기야.
음, 네네.
24년도에는 딱 갇혀갖고 그 안에서만 있었지만은 25년도는 다시 또 우리 밖으로, 다시 우리 밖으로 나가서 내가 활보를 해야 되는 시기.
음, 네. 아,
뭐든지 내가 움직이고 바쁘게 가야 일도 풀리고 금전도 들어오는데 그 시기가 25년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25년도를 잘 활용을 하시고 잘 본인들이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로 큰 한 해 획을 긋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는 게 25년도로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